우리 주택 다 둘러보니까 1층에 투룸이 2개가 있어요. 그리고 2층에는 쓰리룸이 하나가 있는데, 근데 여기가 임대 수요가 엄청나게 많은 곳이에요. 앞쪽에 평창역 있죠? 뒤쪽에 평창 IC 있죠? 장평리 마을 바로 앞에 있죠? 서울대 교수님 마을 있죠? 서울대도 바로 옆에 있죠? 그리고 장평에서 굉장히 유명한 유치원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임대 수요가 <laughs> 정말 끊이지 않는 곳이에요. 수익성 건물입니다. 평창역도 가깝고 평창 IC도 가깝고 편안하게 형성된 마을에서 월세 짭짤하게 받으면서 생활하실 수 있는 주택이 있어서 만나러 왔습니다. 지금 저 뒤에 보이는 게 국도고요. 지금 이 옆쪽에 보시면 시골에서는 보기 드문, 보기 힘든 아주 예쁘고 잘 지어진 유치원이 있습니다. 이 유치원이 있다는 거는 이 주변 마을이 사람들이 옹기종기 살기 참 좋다라는 그런 반증이 되는데요. 조금만 올라가시면 저 안쪽에는 서울대 교수님들이 모여 사는 마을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 예쁜 유치원 바로 뒤에 유치원 옆집이에요. 야, 2층 주택인데요. 오늘의 우리 주택은 단독주택이면서 다가구 주택입니다. 앞쪽에는 차량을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면서 좁아지는 구조긴 한데 이 앞쪽에만 해도 차량을 충분히 한 3대 정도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2층 주택인데요. 다가구 주택이에요. 1층에 2가구, 2층에 1가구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토목공사를 한 다음에 위쪽에다가 목조주택을 지었습니다. 큼지막한 자연석으로 축대를 만들고 그 사이사이 그리고 아래쪽에도 화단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갖가지 꽃들을 심어 놨는데 꽃들이 예뻐요. 이 화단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옆쪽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가장 끝쪽으로 가니까 자연석으로 계단을 만들어 놓고 이 위쪽에 이제 화단이 있습니다. 한쪽은 예쁜 화단, 그리고 반대쪽은 화단과 텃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울타리를 쭉 만들어서 뒷집과의 경계를 구분을 해놨고 그 안쪽으로 여러 가지 예쁜 꽃들도 잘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뒤쪽으로 오니까 야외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 여기에 본격적으로 텃밭이 있네요. 보세요. 고추, 배추 엄청 잘 익고 있어요. 야, 여기 파도 엄청 크게 잘 자라 있고요. 뭐 가지, 뭐 오이, 별의별 걸 다 심어놨어요. 건물의 가운데 자연석 계단이 있고요. 가구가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 가구마다 앞쪽에 길쭉하게 데크를 만들어 놨어요. 난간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도색을 잘 해놔서 관리 상태 또한 최상급입니다. 현관문 열어보니까 안쪽에는 작은 전실이 있고요. 한쪽에 신발장까지 구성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중문은 여닫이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니까 바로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의 크기가 작지 않아요. 큰 안방 크기 정도 되고요. 햇살을 받을 수 있는 쪽으로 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은 주방 공간인데 한쪽에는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한켠으로는 벽 쪽 꽉 채워갖고 상부장, 하부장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는 다 같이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인데요. 안쪽 깊이가 상당히 깊습니다. 안에다가 세탁기를 놓고 활용할 수 있게끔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위쪽으로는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하실 때도 상당히 편합니다. 바로 옆은 방이고요. 야, 작은 방인데 아늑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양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햇살을 잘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의 가장 안쪽으로 우리 주택의 메인 침실이 있습니다. 이 방 역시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어요. 방이 느낌이 환한 게 좋습니다. 내부 보니까 큰 방 있고요, 작은 방 있고 욕실 겸 화장실, 그리고 키친룸과 거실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이 널찍한 공간을 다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간 굉장히 좋고요. 이 공간에서 한 달에 35만 원의 수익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뒤쪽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네요. 계단 길이가 길어서 경사도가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올라오니까 여기 전체가 다 포치 공간이에요. 지붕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천창이 있어서 이쪽에 굉장히 밝아요. 별도의 등을 켜놓지 않았음에도 환합니다. 현관문이 있고 안쪽 전실 보니까 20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고요. 한쪽에 신발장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미석이 중문이고요. 들어오자마자 거실이네요. 예, 공용 공간이고 굉장히 넓습니다. 30평대 아파트 거실보다 넓은 것 같습니다. 앞쪽 창을 통해서 베란다로 나갈 수가 있나 봐요. 야, 이 전면 전체가 다 베란다네요. 데크 시설이 다 되어 있고요. 앞쪽에 나와서 이 공간 활용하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옆쪽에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이고 평창이 시원하거든요. 시원해서 이렇게 양창이 있으면 환기가 되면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바로 옆쪽도 작은 방입니다. 같은 크기의 작은 방이고요. 여기 역시 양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장롱에 가려져 있습니다. 바로 앞쪽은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고요. 내부 크기는 원룸 투룸에서 쓰는 욕실 겸 화장실 크기고요. 창호를 통해서 환기하기 편하고 지금 타일이랑 줄눈 상태 보니까 깨끗해요. 환기도 잘 되고 관리 상태 또한 좋습니다. 반대쪽으로 오니까 여기도 욕실 겸 화장실이 있네요. 여기는 세탁기까지 같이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깊이가 깊어요. 깊어서 샤워하시기 편하고 여기가 공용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거실이 워낙에 넓다 보니까 한켠에는 이렇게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잘 갖춰놨습니다. 안쪽에는 메인 침실이 있습니다. 내부 크기는 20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고요. 창문 양쪽에 열어놓으니까 환기가 엄청 잘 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 공간이 키친룸이에요.
가장 안쪽에 벽체를 기역자 형태로 다 이용해 갖고 싱크대를 구성했기 때문에 싱크대가 작은 게 아닙니다. 반대편 벽면 공간 이용해서 냉장고 2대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주방에도 이게 환기창이 있어서 우리 주택 2층인데 굉장히 시원해요. 평창군 용평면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부지의 면적이 405제곱미터 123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물은 일반 목구조의 2층 주택인데요. 건물의 연면적은 198.22제곱미터 60평입니다. 내부 구조는 1층에 투룸이 2개가 있고요. 각각의 투룸은 방 2개, 욕실 겸 화장실이 하나씩 갖추고 있습니다. 2층은 3룸인데 내부에 방 3개, 화장실 2개 갖추고 있습니다. 2011년 11월 24일에 준공되었고요. 우리 주택 남향 잘 바라보고 있습니다. 시내와 가까워서 수도는 당연히 상수도 이용하고 있고요. 난방 방식은 LPG 가스보일러입니다. 우리 주택 생활권과 교통 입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영동고속도로 평창 IC에서도 3분, KTX 평창역에서도 3분, 장평리 생활권까지도 3분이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 다 둘러보니까 1층에 투룸이 2개가 있어요. 그리고 2층에는 3룸이 하나가 있는데 주택의 가격이 2억 4천입니다. 엄청 저렴하죠. 근데 여기가 임대 수요가 엄청나게 많은 곳이에요. 앞쪽에 평창역 있죠? 뒤쪽에 평창 IC 있죠? 장평리 마을 바로 앞에 있죠? 서울대 교수님 마을 있죠? 서울대도 바로 옆에 있죠? 그리고 장평에서 굉장히 유명한 유치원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임대 수요가 <laughs> 정말 끊이지 않는 곳이에요. 수익성 건물입니다. 적은 금액으로 쏠쏠한 수익을 원하신다면 지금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뛰고 있는 땅집TV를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